좋은 곡 많이 준비했으니까.
<laughs> 다음 곡은 Wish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가사가 지금 저희가 준비해온 게 있는데 뜨고 있나요? 가사 안 보여요? 네, Wish라는 노래 들려드릴게요. 다 같이 휴대폰 flashlight 켜고 네, 밝게 희망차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Wish 들려드릴게요.
지구별의 모든 사람들 하늘을 봐요. 온 세상이 멈출 거예요. 샛노란 광선을 쏘면은 내 생각엔 보기 좋게 거칠 거예요. Make a wish. 파란 하늘 꿈을 꾸는 건 내 생각엔 그건 모두를 위한 법이야. 별들도 뒷걸음질 치다 이 내 겁에 질려 하얗게 부서진 꽃놀이 우리 위를 덮을 거예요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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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Wish that you were here. Oh, oh.